어, 형님, 최근에 제가 요거 비슷한 거 테스트한다고 제가 타고 다니고 있잖아요.
음, 그죠. 음.
장단점이 확실한 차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확실히 에스유브이 치고는 진짜 주차장에서만 움직일 땐 딱딱하다 생각했는데 막상 공도에서 달려보니 어, 승차감이 되게 좀 부드럽더라고요.
음.
뭐 단점은 디젤이 다 그런데 그냥 변속이 조금 늦는 거? 뭐 그거 말고는 진짜 장점이 많은 차인 것 같습니다.
차종들마다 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뭐 우리가 또 살아가면서 여러분들 뭐 그냥 그냥 그 삶의 진리죠. 예, 뭐 인생의 정답이 없듯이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것은 없다. 예, 하지만 내 취향이나 성향에 맞춰서 자동차도 구매를 하시는 것 같고, 자, 오늘은 랜드로버 모델 준비를 했고요. 일단 이 차량들 준비할 때는 최대한 보증 살아있는 거, 그러니까 보증이 육 개월에 만 킬로 살아있는 걸로 준비하고요. 십팔 년에 온 에이치에스이 등급인데 금액은 천만 원 초반입니다. 그래서 그리 비싸지가 않아요. 완벽하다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보증 살아있고 연식 프로필 괜찮고 저희가 점검 꼼꼼히 할 거라는 거 고지드리면서 디스커버리 스포츠 한번 추천드려보겠습니다. 계시죠? 오늘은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랜드로버 참 에스유브이 잘 만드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참 승차감이라든지 에스유브이를 타면서 만족도는 다른 차종들에 비해 굉장히 좀 높은 것 같아요. 지프라는 브랜드, 걔네도 에스유브이 전통 회사인데 걔네들은 약간의 좀 오프로드성이 굉장히 좀 강해요. 근데 뭔가 랜드로버 같은 경우 좀 프리미엄 느낌이다 보니까 확실히 승차감 면에서는 월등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저는 이쪽에 추천을 드려보고 싶고요. 자, 오늘 디스커버리 스포츠 프로필 간략히 보여드리면, 자, 이천십팔 년 유월 등록이에요. 주행거리가 십삼만 오천이고요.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휀다랑 도어 쪽 단순 교환 두 곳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디스커버리 이 점 영 티디포 에이치에스이 럭셔리입니다. 자, 보증 진행 가능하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천삼백오십만 원에 디스커버리 스포츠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이 디스코베리, 디스커버리, 사람들이 그만 찍어라.
음, 음, 음.
하지만 누군가 수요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악역을 자처해서 다크나이트다.
<laughs>
누군가 수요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판매를 하는 거고, 뭐 예를 들어 저기는 올드 카,
음. 음. <laughs>
저것도 누가 원하니까 있는 거지 않나.
그냥 이제 중고차 시장을 바라봤을 때 여러분들 이제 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처음에 중고차 시작할 때, 야, 이 차들이 다 팔려? 아유, 설마 거짓말이지 이랬는데 여기 있는 모든 차들이 다 팔립니다. 되게 신기하죠? 네, 중요한 거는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까지 감가가 되느냐 그 차이긴 한데, 자, 얘네가 지금 가격이 정말 착해졌어요. 그래도 나름 이 차량을 보완할 수 있고 방어할 수 있는 가지는 두 가지. 일단 보증 셀프식 들어가는 거, 두 번째는 저희가 직영 점검센터에서 꼼꼼하게 점검해서 출고하는 거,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격이 워낙 또 착하게 빠져주니까 퍼포먼스 좀 나오는 이런 디스커버리 스포츠도 금액이 괜찮죠. 천삼백오십. 외관 실내 좀 보여드리면 컬러도 괜찮아요. 다크 그레이 컬러의 실내 꼬냑입니다.
숫자 좋은데요?
어, 이삼삼공? 아, 십, 십.
아니, 아, 앞에 거요.
아, <laughs> <laughs> 음.
마, 씨.
레터링도 블랙으로 이렇게 좀 커버를 좀 해놨고, 자, 에이치에스이 휠 보시면 되고 십구 인치입니다. 어, 앞쪽 타이어 좋네요. 잔이랑 많이 남아있고, 컬러도 실내를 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꼬냑. 자, 랜드로버도 가죽의 재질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좋아요. 그리고 뭐 에이치에스이기 때문에 메모리까지 올려놨고, 위쪽에 문루프 포함해서 옵션도 괜찮습니다. 이 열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열 쪽 공간이 넓기 때문에 패밀리 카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자, 뒤쪽에도 열선 있죠. 예, 열선 시트 다 기본적이 되어 있고, 뒤쪽에 타이어도 괜찮네. 예, 타이어도 괜찮고요. 이렇게 뒤에도 어, 이렇게 레터링을 블랙으로 커버를 좀 해놨습니다. 에이치에스 예, 십팔 여기다가 no 이렇게 해서 <laughs> 유튜브는 이거 뭐지? 이렇게 비속어 되잖아.
되긴 하죠.
아, 그치 그치. 근데 또 저희가 또 배운 사람들이어가지고 비속어를 잘 안 쓰긴 하지만.
저희 직업 특성상 그거 <laughs> 저희 욕까지 섞으면 진짜 좀 그래 보여가지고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엊그저께 여직원 면접을 또 이제 준수 후임으로 면접을 좀 봤는데, 또 이게 저희가 또 이야기를 들었죠. 우리가 또 중고차계 어, 이렇게 이미지는 일 퍼센트다.
음, 그죠.
<laughs> 여기 형님들이 좀 무섭지만 우린 나름 이미지가 깨끗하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어, 어.
이거 오시면 아시겠지만 다들 떠발이랑 문신이 가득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쪽에 국룰로 이렇게 문신을 촥, 그지?
네.
촥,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몸에 일체 문신이 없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올라가져 있고, 여기서 폴딩 가능하고, 트렁크 사이즈가 되게 뭔가 공간 자체가 잘 빠졌어. 그래서 짐 실기 되게 좋은 위치이고 많은 걸 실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동 트렁크까지 십팔 년식도 천삼백오십이 가능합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먼저 윈도우 이렇게 접이 부분 메모리 기능 올라가져 있고, 사운드 기능, 자, 메리디안이죠. 전동 시트. 자, 핸들 보여주시면 이제 왼쪽에는 메뉴, 볼륨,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열선까지도 적용되어 있고, 주행거리 보여주시면 십삼만 오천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문루프 적용이 되어 있죠. 음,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전방 센서라든지 디스플레이는 터치식으로 세팅 가능하고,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스타트 버튼 양쪽에 이제 열선 지원되고, 에어컨 버튼, 자, 공조기 버튼이 있고, 아래쪽에는 eco auto stop부터 브이디씨 기능 이렇게 예, 주행 타입 네 가지 정도로 세팅 가능하고, 전동 파킹까지 예, 올라와 있습니다. 차키도 두 개 다 그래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차를 타고 좀 좋았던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어제 하체 끝나고 유산소 칠십 분 하고 나니까 진짜 죽겠는 거예요.
음.
그래서 차 안에 앉아서 어제 비가 좀 많이 왔는데 문루프를 이렇게 봤거든요.
음. 음.
비가 이렇게 타닥타닥타닥 떨어지던데 그 감성 좋아서 아, 제 차였으면 안에서 담배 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지금 이제 준수도 바프 며칠 안 남았고, 저도 뭐 요즘에 운동을 원래 계속 꾸준히 하다가 요즘에는 헬스 담당 트레이너가 이제 동생이 희철이라는 동생이 있어.
맞아요. <laughs> 네.
희철이랑 동생이랑 운동을 열심히 하거든.
네.
이제 눈 뜨면은 한 그 사이클도 한 한 시간씩 타고, 저녁에 또 헬스 하고. 그래서 예, 왜냐면 이제 다른 거 뭐 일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돈 버는 것도 중요하고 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건강이다. 그러니까 나이가 점점 들면 들수록 건강을 잃으면 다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이게 인생이 나도 뭐 다 오래 살진 않았지만 뭔가 다 전반전을 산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이십 대에는 열정적으로 아, 몸 생각할 때가 어딨어. 그냥 이 사회에서 경쟁에서 살아남으려고 엄청난 열정을 쏟거든.
맞죠. 네.
그래서 그런 열정을 쏟았기 때문에 또 삼십 대에 그 열정으로 인해서 갖고 있는 경험이라도 이제 이런 것들로 삼십 대에는 이십 대보다 열정이 적지. 그렇지만 경험과 좀 노하우로 삼십 대를 좀 보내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십 대 때는 술을 먹어도 금방 회복되고 막 이랬는데 확실히 조금 더 다 더뎌지는 것 같아. 아, 이런 부분들이.
음.
그래서 요즘 느끼는 거는 아, 건강관리 진짜 잘해야 된다. 잘 못하다가 큰일이다. 그래서 똑같아요. 자동차도 이게 지금 뭐 십팔 년에 십만 이런 걸 다 떠나서 이게 뭐 공오 년, 공육 년식도 관리 잘한 것들은 괜찮아요. 어제 우리 찍었던 삼이공 디 뭐 공구 년, 십 년, 십일 년 요러, 요랬잖아.
네.
그럼 벌써 십오 년이 됐는데도 차 상태가 괜찮더라고.
그죠?
다 관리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정말 이 관리도 그렇고 사십 대 혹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관리 잘하신 분들은 진짜 젊어 보이더라고. 보시는 분들도 건강관리 좀 잘하시고, 생각 이상으로 괜찮은데?
차 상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생각 이상으로 금액도 괜찮습니다. 천삼백오십에 디스커버리 스포츠 맞춰볼게요. 자, 오늘 추천 모델 디스커버리 스포츠고요. 금액은 천삼백오십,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 장기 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